못 본 척 지나쳐버리고 이 마시나에 운명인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이 죄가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세상에. 예, 예. 아니 노래는 계속 할 수 있는데 이 노래 한 곡 할 때마다 이 바람이 부르니까 혓바람이 안 돌아가.
그래도 잘해요.
아우, 그래도 잘해요? 이 물 좀 먹으면서 하니까 이 메들리를 부르면 물 먹을 시간을 안 줘. 물 먹을 시간을 이러면 노래가. 그래서 이번에는 장구를 한번 쳐야 되겠어. 장구를. 예. 목구멍이 뭐 입안이 뭐 딱딱 붙으면 뭐 몸뚱이를 하면 되지 뭐 이까지 그 죽으면 썩을 놈의 몸뚱이 애끼면 뭐 할겨.
잘 살았죠?
그렇잖아. <laughs> 여러분들은 운동 다니고 그죠? 꽃구경 다니고 이래서 참 건강할지는 몰라도 우리 품바들은요 오래 못 살아요. 왜냐면 하도 개고생을 하고 살아가지고. 저도 나이는 얼마 안 됐어요. 지금 36이에요. 누가 이렇게 크게 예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거짓말.
그래 아이고 46이다.
맞아. 아니 56.
에? 66이다. 씨. 맞다고? 오빠는 눈에 감기 걸렸나? 거기 있지? 열정 들어있는 건가? 9곡짜리. 어. 그리고 우리가 아까 이 저기 예쁜 조팔자가 엿 팔러 다녔잖아요. 엿 그렇게 좋던 안 해. 먹지 마라. 그럼 엿 먹으려고. 어? 요새 쥐약 들었다고? 어떻게 알았나? 이 오빠 좀 잔뜩 갖다 줘라. 먹고 죽어버리게. 어? 엿 놔두고 다른 거 사야 된다고? 아이고 다른 것도 안 사게 생겼구만. 이거. 나를 찍는 거야? 아니 동영상? 동영상? 아, 동영상이요? 아, 그럼 얘기를 얼른 해야지. <laughs> 참 나는 진짜 내일 모레면은요 내가 이제 시집을 일찍 가가지고 애를 낳았으면 진짜 내일 모레면 손잡을 나이인데 그 이지랄하고 있네 여기서. 이거 큰일 났어.
예? 그죠? 근데 여러분 즐겁게 해드리려고 여기 뭐야 광양 매화축제 이제 아직 뭐 본 행사는 시작은 안 했어요. 17일부터예요. 그러나 저희들이 오시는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 또 품바가 빠지면 재미가 없어. 어딜 가나. 요즘에는 여러분의 보는 또 시선도 눈높이도 높아지셔가지고 옛날처럼 막 자주 얘기하고 이러면 싫어해. 예, 예. 그리고 다 봐봐. 또 배워 보이잖아. 벌써 사람들이. 아우 씨, 내가 보니까 왜 이렇게 다 그지같이 생겼지? <laughs> 여러분들 눈에도 다 뒤에 그지같이 보여요?
예.
아니에요? 근데 여기 분홍 색깔 입은 이 보시면은 참 잘생겼다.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라이야? 라이도 안 해? 또라이. <laughs> 예, 잠시 뒤에는 우리 이제 뒤에 이문남 씨 가수가 나오고 우리 조팔자 씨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장구 치기 전에 뭐 하나 팔으면 안 될까?
네.
예?
네.
근데 여러분들이 저거 판다니까 저 남자 두 분 에레 가다가 진짜 소똥이나 밟아라. 소똥은 없겠지만 안 사도 괜찮아고 근데 사주면 더 좋고 저희들이 여러분들 즐겁게 기대기 즐겁게 해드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10,000원만 쓰고 가셔. 뭐 엿은 기본적으로 사셨겠지만 엿 말고 비누 하나 줘봐요. 네, 네, 네. 비누. 자, 요즘 같은 요런 이게 봄철 날씨에는 비누가 저희도 용수 완투? 용수 완투? <laughs> 아, 근데 날씨는 참 꽃은 비록 많이 피지는 않았지만 날씨가 그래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들이 온 느낌은 나겠어요. 우리 이쪽에 우리 여성 둘이 육과부들은 어디서 오셨어요? 육과부님, 에? 에? 경기도 시흥? 경기도 시흥? 아니면은 우리 저 독산동 넘어서 시흥, 시. 경기도 시흥? 예. 거기도 지금 살기 좋지요. 예, 좋지요. 많이 이게 넓어졌어. 제가 옛날에 거기에서 그 옛날에 그 동거 생활을 해봤었고, 알아. 예, 거기서 동거를 세 남자랑 해봤어요. 그쪽에 <laughs> 그 공단 생겼지요. 예, 예. 그 공장 다니는 사람하고. 예. 내가 그 사람들 거 쫄딱 빨아갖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음향도 사고 그랬어. 예, 나 진짜인 줄 알겠다. 오빠 이런 거 찍지 마세요, 사장님. 예, 찍어서 편집 좀 해주세요. 왜냐면 그런 거 동거 많이 한 거 유튜브로 나가면 남자가 안 따로. 그럼 앞으로 지금 남자를 얼마나 등칠 남자들이 많은데. <laughs> 요즘에는 이거 엿 갖고는 못 먹고 살아. 그러니까 남자들을 몇 명 만들어야 돼요. 돈 줄 남자들을. 그래서 이쪽에 좀 음악 하자. 음악 올리고.
아, 뭐야, 이거 노래가 나가고 있었어? 이절이 나오고 있어. 오늘 잘못 눌렀어? 하나 올려, 시부랄로마. 첫날이라 그래, 첫날이라. 이 겨울에 이게 우리가 이제 일 안 할 때는 각자 지그구석에서 이제 놀다가 이게 처음 만났거든. 이게 각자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래. 집에 두고 온 애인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정신 차려. 자, 음악 갑시다. 가세. 세야. 아자자자자. 라히라히라 추르르르르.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비 한 방울 쏟지 않은 우리 두 사람 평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박수! 얼씨구! 툭툭! 치르치르르르르 라히라리라라. 헤이 헤이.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같이 갑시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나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고향 같은 친구야. 한 번 더. 자식보다 여러분이 좋고 돈보다 여러분 좋아. 여러분은 고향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고향 같은 친구야. 같이 죽세 고향 같은 여러분. 그래도 노래가 제일 낫다, 그지? 우리가 이제 물건 같은 거 안 팔고 계속 노래하고 북치고 장구치고 쇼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뭐 같은 거 팔기가 싫어. 우리도 민망해, 민망해 팔래. 그러나 어쩌겠슈. 먹고 살라고 이것도 직업이라. 예. 내가 지금 공부를 잘했으면 참 지금 이 인물에, 예? 내가 청와대 그래도 충남도지사 그거는 못해도 내가 그 정도는 못해도 내가 청와대 그쪽으로 좀 나갈 것 같은 인물 아니에요? 청와대 식당? 저지랄해 저 새끼는. 너는 그러니까 나한테 욕을 먹는 거야 이 새끼. 청와대 식당, 청와대 가든 이런 데 정도 일할 얼굴로 보이잖아. 딱 봐도 그지? 아니에요? 청와대 백반집? <laughs> 저를 우리 여자가 지금 3명이 있지만 백반집 잘할 것 같은 얼굴은 누군 것 같아? 여자 3명 중에? 조팔자? 너요 너. <laughs> 살림 정말 잘합니다. 예, 깔끔하고 정말 음식도 못하는 게 없고, 예, 맛이 없어서 그렇지 못하는 게 없어요. <laughs> 아니 맛없다는 것도 거짓말이에요. 정말 살림도 잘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이 경상도 억양이 나와. 이 고향이 그쪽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드세인 것 같다고 얘기를 하는데 절대 아니에요. 정말 여성스럽고, 진짜로 계속 해주라고. 아, 남자한테도 잘 준대요. <laughs> 미쳤나봐 저거 진짜. 노래 하나 더 가자. 우리 하나 더 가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북을 하나, 아니 북 여기다 내려놔. 예, 예, 예. 그거 칠까? 예, 그래요. 예, 두 개 더 해주세요.